안녕하세요, 키네틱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에게 간헐적 단식과 근손실의 상관관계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댓글이랑 이메일로 저에게 이렇게 질문해 주셨어요. 키네틱님, 키네틱 단식을 하면 근손실이 오지게 일어나지 않나요? 라고 하셨는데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두 가지로 설명해 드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키네틱 단식을 했을 때 근손실이 일어나느냐 마느냐랑, 두 번째는 체중 감량을 했을 때 근손실이 일어나느냐 마느냐예요. 여러분들이 체중 감량, 체지방 감량, 몸무게를 줄인다는 것 자체는 몸을 catabolic state, 이화작용을 일으켜서 몸에 있는 세포가 부서져서 몸무게가 줄어지고 체지방이 줄어드는 건데, 이 이화작용이라는 것은 근손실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여러분들이 몸무게를 줄인다는 것은 근손실이 100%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에서 차이가 근손실이 적게 일어나느냐 많이 일어나느냐의 차이지, 아무리 좋은 운동과 식습관을 병행한다 하더라도 근손실은 무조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두 번째는 여기서 이제 좀 불편한 질문을 계속 해주시는데, 키네틱 단식, 간헐적 단식을 했을 때 근손실이 오지게 일어나느냐 아니면은 엄청 많이 일어나느냐, 이 질문을 해주시는데 몇 가지 팩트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근손실이랑은 딴 이야기인지. 이제 단식을 하게 되면은요, 몸이 공복 상태, 단식 시간에 오게 되면은 몸에 있는 당도가 떨어지기 때문에, 이 당도가 떨어진다는 것은 몸에 Human Growth Hormone, 이제 성장 호르몬이 더 촉진을 하게 됩니다. 이 성장 호르몬이 하는 역할 중에 하나가 몸에 있는 free fatty acids라고 해서 몸에 있는 지방층을 태워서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게 되는 어떤 메커니즘을 작용을 하게 되는데, 근데 이 메커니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방을 태워서 에너지로 사용하게 되니까 단백질을 보류해 둡니다. 몸은 탄수화물을 먼저 태우고 그 다음에 지방을 그 다음 태우고 근육을 마지막으로 태워요. 단백질을 마지막으로 태우기 때문에 일단 단식을 했기 때문에 탄수화물은 없죠. 당도랑 탄수화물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방으로 가요. 근데 이제 단백질로 언제 넘어가느냐 하냐면, 직접적으로 몸이 몸에 있는 근육이랑 단백질을 태워서 몸의 에너지원으로 사용을 하려면 단식을 3일 내지 4일 정도 진짜 굶으셔야 돼요. 3일 내지 4일 정도 굶으셔야지 몸이 단백질, 몸의 근육을 이제 갉아먹는 전환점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짜 무슨 자연재해 나서 진짜 저된 상황이 나와야지 그렇게 된다는 소리예요. 근데 키네틱 단식 같은 경우에는 최소 16시간, 길게는 20시간 뭐 이렇게까지 가는 거기 때문에 솔직히 근손실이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은 아닙니다. 몸이 단백질을 사용하게 되는 그런 시간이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Human Growth Hormone, 성장 호르몬을 촉진시키기 위해서는 세 가지를 하시면 돼요. 이제 단식을 하면 되는 거고, 두 번째는 빡센 운동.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단식을 했을 때 길게 끄는 운동보다는 팍 치고 팍 나오는 그런 운동을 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가서 진짜 오지게 운동을 해주시고 바로 오지게 새끈빠끈하게 나오셔야 되는데, 이것이 왜 그러냐면은 오래 길게 하시고 막 단식을 해서 공복 상태인데 그냥 유산소에서 그냥 한 2시간 3시간 막 이렇게 하시면은 근손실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팍 치고 팍 나와서 몸에 어떤 긴장을 팍 주면은 되는 거예요. 그 여기서 병행되는 것이 적절한 휴식. 휴식을 해야지 성장 호르몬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왜냐면 휴식을 안 하면은 이제 이 세 가지의 반대 개념이 있어요. 이제 이화작용이랑 되게 연관되어 있는 호르몬인데 코티졸이라고 하죠. 스트레스 호르몬이에요. 이 스트레스 호르몬 같은 경우에는 몸에 있는 것들을 부시려는 습관이 있습니다. 이화작용이랑 되게 그러니까 연관이 많은 거죠. 근데 코티졸이 많이 생성되려면 스트레스가 많아야 되는데, 어떻게 코티졸이 많이 생성이 되냐? 이 말씀드린 세 가지, 단식을 제대로 안 하고 운동을 길게 끌고 휴식을 안 하면 몸에 스트레스란 스트레스를 오지게 쌓았기 때문에 코티졸이 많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되게 상관관계가 많은 것들인데 어떻게 보면 별개입니다. 간헐적 단식, 키네틱 단식을 했다고 그래가지고 근손실이 직접적으로 막 일어나는 건 아니에요. 근데 근손실이 왜 일어나느냐 하냐면 여러분들이 체중 감량을 했기 때문에입니다. 무슨 말이냐? 분할 끼니를 먹어서 전통적인 다이어트를 해서 체중 감량을 한 사람이랑 간헐적 단식, 키네틱 단식을 해서 즐겁게 운동을 해서 몸에 있는 지방을 줄였던 사람이랑 봤을 때 근손실의 차이는 되게 미비하다고 볼 수 있어요. 둘 다 근손실이 일어나겠지만 감량을 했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 여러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키네틱 단식 해보셔서 일상생활의 모든 재밌는 것을 다 즐기면서 새끈빠끈한 몸매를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